안녕하세요. 고릴라 다이카입니다. 오늘은 도어 캐치 안쪽에 스크래치, 그 다음에 도어를 열 때 손톱 자국, 그 다음에 먼지 등으로 인해서 이 도어 캐치 안쪽이 많이 더러울 때 1, 2분 만에 지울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아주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집에서 굴러다니는 에프킬라 또는 사은품으로 받은 물티슈 두 장만 있으면 도어 손잡이 그리고 도어 캐치 안쪽에 스크래치, 손톱 자국을 간단하게 지울 수가 있습니다. 우선 물티슈 한 장에다가 에프킬라를 서너 번 살짝 뿌려주고, 그 다음에 이 물티슈를 이용해서 도어 손잡이 주위, 그 다음에 도어 캐치 안쪽에 스크래치, 손톱 자국 등이 있는데 이쪽을 계속 물티슈를 이용해서 닦아주면 되겠습니다. 닦아주실 때는 살짝 손에 힘이 가도록 해서 지워주면 되겠습니다. 계속 문지르게 되면 스크래치, 그 다음에 손톱 자국 등이 지워지게 됩니다. 자, 일개 다른 방법으로는 컴파운드 등을 이용해서 하는 방법, 그 다음에 물파스를 이용해서 하는 방법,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오늘은 에프킬라 물티슈 두 장 요거만 있으면 1, 2분 만에 누구든지 손쉽게 할 수가 있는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자, 물티슈 두 장을 쓰는 이유는 첫 번째는 에프킬라를 묻혀서 도어 손잡이를 깨끗이 닦아낸 상태, 그 다음에 이제 에프킬라 약품이 도어 쪽에 묻어 있기 때문에 물티슈 두 번째 거는 한번 꽉 짠 상태에서 한번 에프킬라 이런 것들이 묻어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깔끔하게 닦아주기 위해서 또는 타올을 이용해서 닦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고릴라 DIY car 1, 2분 만에 에프킬라를 이용해서 도어 캐치를 깨끗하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